안녕하세요, 지메입니다. 이번에 볼 내용은 지메의 경매 칼럼에 있는 마지막 불태우기를 시작한 걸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신호탄인 걸까요? 라는 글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8월 27일, 8월 27일 날 새로 신규 지정이 있었습니다. 투기지역, 투기과열지구, 조정지역. 이 중에서 하나만 살펴보겠는데요. 안양시 동안구가 조정지역 대상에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조정지역이 아니었죠. 이렇게 조정지역이 되면서 대출이 10% 정도 줄어들고요. 그 다음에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양도세 중과요건도 추가되어서 다주택자 매도 시에는 10%, 20%가 적용이 되죠. 그럼 이러한 경우에 경매는 어떻게 적용이 될까요? 이 발표가 되고 나서, 즉 8월 27일 발표가 되고 나서 그리고 딱 10일 후에 낙찰된 물건입니다. 안양시 동안구에 나와 있는 아파트인데요. 낙찰가가 9억 5천이죠. 감정가가 8억인데도 불구하고 9억 5천에 119%의 낙찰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낙찰자가 모르고 있었을까요? 이미 알고 있겠죠. 낙찰받고 나면 낙찰을 할 때쯤에 이미 이게 대출이 되는지 얼마큼 제한이 되는지 아까 같은 이런 다주택자 양도세 요건들이 얼마나 영향을 받을 건지 알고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사람이 들어왔고 낙찰가가 신건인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들어와서 상당히 높은 가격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 나머지 잔금 납부를 확인해 보니 일단은 잔금 납부는 한 걸로 보이는데요. 이렇게 조정지역이 이게 신규로 지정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가격으로 많은 입찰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하나 물건을 더 봐보면요. 자, 이걸 봐보면 여기 뭔 일이 생겼나요? 낙찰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자, 보시면 날짜가 9월 12일 날 썼는데요. 현재는 지금 9.13 부동산 대책이 발표되고 난 이후이죠. 발표되기 하루 전에 낙찰된 물건입니다. 강서구 염창동인데요. 9월 12일 날 입찰자가 신건에 39명이 들어왔고 142%에 가져갔습니다. 9.13 대책 발표되기 하루 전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면 보다시피 일단은 지금 보면 마지막 2018년 거래 13층이 3억 9,800입니다. 3억 9,800, 여기 보면 3억 8천, 3억 9천인데 낙찰가가 5억 2천인 거죠. 도대체 어떻게 된 걸까요? 좀 자세히 봐보면 보다시피 1등, 2등, 3등, 4등, 5등이 전부 다 5억을 썼죠. 실거래가가 이렇게 3억, 4억이 되지도 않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전부 다 5억을 넘겼다는 거, 5억을 썼다는 거는 이 정도 폭등을 했다는 거죠. 정말 폭등을 했습니다. 이게 단지 몇 개월 만에 한 30% 이상 오른 것으로 보이는데요. 강서구 염창동, 여기 좀 외진 아파트이긴 하지만 좀 엄청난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물론 현재는 9.13 대책이 발표됐기 때문에 영향을 받고 있겠죠. 지금 어떤 영향을 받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 낙찰자 송파구의 김씨는 과연 낙찰 받고 나서 그 다음날인 9.13 대책이 발표가 나서 과연 어떤 상황들이 어떤 느낌이 있었을지는 여기서는 알 수가 없지만 현재 흐름이 이렇습니다. 9.13 대책 발표되기 전까지 이렇게 폭등하고 있는 시기들이었고 이런 상황들이 보이는데 9.13 대책 이후에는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경매물건 낙찰을 살펴보면 알 수 있겠죠. 앞으로도 계속 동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